제2의 벤처 붐을 일으키기 위해 출범한 청년창업사관학교가 3기 졸업생을 배출했습니다. 이제 막 첫걸음을 뗀 창업가들은 좋은 기술이 있어도 소비자와의 끊임없는 소통이 없으면 사업화에 성공할 수 없다고 조언하고 있는데요. 어떤 의미일지 김종성 기자가 알아봤습니다.
청년 창업사관학교 입교생들은 전문가 기술 조언과 시제품 제작에 필요한 장비 지원, 운영비 등 초기 기업 운영에 필요한 것들을 제공받았습니다. 3년간 혜택을 입은 청년만 681명. 이들은 1,400억 원 규모의 매출을 올리며 기업가의 꿈을 키우고 있습니다. 보통 기술 창업이라고 하면 과학기술을 바탕으로 한 복잡한 창업을 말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일상생활 속에서 느낀 본인만의 비법이 훌륭한 창업 아이템이 되기도 합니다. 대기업에서 모바일 마케팅 업무를 하다 창업에 뛰어든 김지훈 씨. 우리나라에서 생산하는 커피 콩을 발효시켜 카페인 함량을 38% 낮췄습니다. 발효 기술뿐 아니라 유통 과정에 근거리 통신 기술을 적용해 자신만의 판로를 확보했습니다. 대형 인터넷 쇼핑 포털 판매는 물론 입소문을 타고 개별 기업들의 대량 구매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제 제품 개발을 하면서 약간 마케팅적으로 뭐 카탈로그도 만들고 브로셔도 만들고 중진공 도움도 받으면서 작년 3, 4분기부터 매출이 조금 많이 늘어났습니다. 4억에서 10억 사이일 것 같고요.
유명 의류업체에서 일하던 강미선 씨는 소재 디자인 장기를 살려 유니클로, 자라 등 유명 의류 브랜드와의 경쟁에 뛰어들었습니다.
날씨가 영하권으로 떨어지다 보면 코트는 굉장히 이제 춥다라는 인식 때문에 기능성 아웃도어에 밀려서 매출이 굉장히 또 급감을 해요. 여성복에 쓰이는 안감에 축열 보온 기능을 넣어서 기능성을 첨가를 한 거죠.
강 대표는 정부의 창업 교육과 사업 지원을 받아 창업 1년 만에 지난해 매출 10억 원, 올해 매출 30억 원을 예상하는 알짜 기업을 키워냈습니다. 이들 창업가들은 아이디어와 기술만으로는 회사를 꾸려나갈 수 없다며 기술에도 다양한 방식의 소통이 있어야 창업의 성공 가능성을 높일 수 있다고 조언합니다. 뉴스와이 김종성입니다.